안녕하세요, 늘봄농원입니다. 지금 영상은 우리 집 벌이 무왕군인지 아니면 여왕벌이 있는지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을 영상으로 남겨보려고 하는데요. 개량벌통으로 하려고 하다가 구독자 여러분, 초보자분들 환태통이나 대박으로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환태통으로 시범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개량벌통 같은 경우에는 소비를 이렇게 빼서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요거를 제가 이제 보여드리면, 아, 이렇게 구별하면 되는구나, 바로 아실 수 있게끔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가지 토종벌에 대한 노하우 공유를 좀 해야 되는데 간단하게 이 정도만 가르쳐 드리고, 일단 이 통은 작년 벌통입니다. 작년 꿀 채취를 안 한 벌통인데 여기서도 자연분봉으로 좀 많이 나왔어요. 강제분봉 안 했습니다. 벌통을 안 이어줬어요. 벌 양에 비해 벌통이 크다 보면 벌들한테 무리가 많이 가잖아요. 무리 안 가게끔 벌을 키우는 게 또 하나의 노하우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일단 우리 집 벌이 무왕군인지 확인을 한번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휴, 꽤 무겁네. 어휴. 자, 안전하게 청계다리는 박았는데 바닥까지 다 이렇게 내려왔죠. 이렇게 바닥까지 벌들이 내려왔어도 벌통을 안 이어줄 겁니다. 저는 요것도 노하우라고 볼 수 있어요. 터무니없이 벌통이 길어지다 보면 어차피 꿀도 많이 안 차는데 벌통만 이어줘 버리면 벌들한테 무리가 많이 갑니다. 그러면 이제 면역력도 떨어지고 벌통 관리도 안 되고 누리 생기고 그러기 때문에 망가질 우려가 또 있고 하니까 이렇게 강군으로 한 통 이빠이 이렇게 키우시는 게 또 노하우가 될 수 있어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이 키우고 있는 벌이 무왕군인 것 같다, 이렇게 연락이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요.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방법, 이게 좀 벌집을 손상을 좀 줘야 돼요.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제가 제 벌을 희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게 근데 벌을 오래 하시다 보면 이 벌 하는 행동들, 벌의 상황들만 봐도 아, 무왕군이다 아니다라는 거를 빠르게 판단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제 벌을 희생해서 왕이 있다 없다를 바로 구별하실 수 있게끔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벌집 색깔을 보시면 이게 지금 바닥을 쳤기 때문에 더 이상 벌집을 못 지니까 살짝 누리끼리 해요. 네, 근데 이제 요 가운데는 조금 오래진 것 같고 여기는 삐죽한 거 보니까 진짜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요런 걸 선택을 하셔가지고 벌집을 조금만 따세요. 조금 많이 안 따셔도 돼요. 조금만 따가지고, 자, 조금만 따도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금만 따는 겁니다. 조금만. 자, 요만큼 채취를 했어요. 요만큼 채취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잘 보이실까 모르겠지만 안쪽에 하얀색 점이 박혀 있습니다. 점. 요게 이제 여왕벌이 알을 난 애벌레거든요. 일벌 유충이 여기 아주 점으로 작게 보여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살짝 벌집을, 어차피 이제 요 벌집은 달아주질 못해 가지고 이 꿀벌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무왕군이다 아니다를 알려드리는 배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여기 점 박힌 거를 지금 잘 안 보이실 것 같으니까 이제 제가 여기 이제 칼로 살짝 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있어요. 여기 하얀색 지금 뭐 보이실지 안 보이실지 몰라서 칼로 점 박힌 거를 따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칼 끝에 하얀색 점, 이게 유충이에요. 무왕군이면 당연히 이게 없겠죠? 당연히. 자, 여기 손바닥으로 살짝 옮겨 볼게요. 안 터지게. 자, 점 보이시죠? 이게 일벌, 이제 그 여왕벌이 알을 난 지 얼마 안 된 일벌 유충입니다. 여기 있으면 무왕군이 아니에요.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요런 게 보이면 이제 무왕군이 아니다 라는 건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뭐 대박벌통이나 환태통 같은 경우에는 왕을 찾기가 힘드니까 벌들이 이상해 가지고 상황이 이상해서 이게 무왕군인 것 같아요, 여왕벌 좀 구입하신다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무왕군이다 아니다 확실하게 판단할 수 있게끔 영상을 한번 더 찍어봤습니다. 더 많은 간단한 노하우들, 어렵게 배우는 것보다 쉽게 배우는 토종벌 늘봄농원이랑 함께 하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노하우에 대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